할렐루야. 아멘. 새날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 가운데 시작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Zambia가 굉장히 추워요. 진짜 저녁이에요. Zambia 사람들이요. 패딩 입고 다녀요. 쇼핑몰 가잖아요. 패딩을 팔아요. 웃기죠? 근데 진짜입니다. 다음에 한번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오늘도 아빠와 아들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13장 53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58절까지입니다. 그 중에서 몇 절이냐면 55절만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그 목수의 아들이 아니냐? 그 어머니는 마리아, 그 형제들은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라 하지 않느냐. 아멘. 여러분, 저희가 맨날 전도를 하는데 어제 전도를 하다가 한 친구를 만났어요. 그래서 당연히 전도를 했고 복음을 다 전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그 친구에게 그러면 예수님이 영접하겠느냐, 받아들이겠느냐, 네 마음 가운데 무엇이겠느냐 라고 도전하고 물었어요. 그러자 그 친구가 사실은 자신은 무슬림이라고 이야기를 했고 어떤 자기의 생각들을 천천히 이야기했습니다. 예수님을 존중한다. 그러나 나는 예수님 믿지 않는다. 믿지 않는다는 말을 안 했어요. 예수님을 존중한다는 것이 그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거기서 멈추지 않고 그 예수님은 하나님이냐 아니면 선지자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리고 그 친구는 그는 예수님을 믿고 존중하지만 자신은 예수를 선지자로 믿고 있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 친구가 되게 굉장히 나이스한 친구였어요. 그래서 제 기분이 나빠지지 않게 천천히 말해주었고, 그랬기에 저도 그 친구의 기분을 상하게 만들고 싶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그렇지만 예수님의 역사성과 이미 역사성을 인정하고 있기 때문에 부활을 통해서 신성에 대해서 얘기했고, 예의 있게 얘기했고, 그러나 단호하게 이야기하면서 결론적으로 그 예수님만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진짜 구원자이시다, 하나님이시다, 창조주이시다 라고 이야기해 주었고, 그리고 또 너 혹시 이거에 대해 궁금하면 나한테 연락해라. 그래서 연락처를 주고 기도해 주고 축복해 주었습니다. 영어로 했어요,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laughs> 죽는 줄 알았어요. <laughs> 여러분, 어쨌든 이 무슬림 친구는요, 예수님을 존중하기는 했어요. 그러나 오늘 본문에 <clears throat> 예수님의 고향 사람들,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존중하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믿지 않았고, 믿지 않은 정도가 아니라 존중하지 않았고, 존중하지 않을 정도가 아니라 심지어 예수님을 배척하는 정도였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가르침과 능력을 경험했지만 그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할 수 없었고 그렇기 때문에 배척할 뿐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사실 어떤 선입견 때문이었어요. 왜냐하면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이 어렸을 적부터 봐왔던 사람들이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살았는지, 어떻게 자랐는지, 예수의 가족이 누구인지 다 아는 사람들이 그 나사렛 동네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사실 갑자기 예수님이 30살쯤 되어서 하나님이라고 하니까 믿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의 기적과 가르침에 놀라워는 했지만 하나님으로 믿고 믿을 수는 없었던 거예요. 여러분 이해되시죠? 사실 저였어도 절대 믿지 못했을 거고, 저였어도 그 가르침과 능력에 대해 놀라워는 했지만, 그리고 기대하고 궁금해는 했지만 아마 배척했을 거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사실 어제 무슬림 친구를 만나고도 굉장히 감사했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도 얼마나 감사하는 마음이 넘치는지 모릅니다. 왜냐하면 내가 어떻게 예수를 믿을 수 있었을까? 그냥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종교적 생활만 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 어떻게 예수님을 나의 주인으로 내 마음 가운데 모시고 그분과 영원히 살고 죽겠노라 고백을 할 수 있었는지 정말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은혜라는 것은요, 받을 수 없는 것을 받는 것이 은혜라는 것입니다. 저는 진짜 은혜를 입은 자예요. 진짜 그래요. 예수를 믿게 됐잖아요. 어떻게 예수를 믿을 수 있었는지 참 모르겠어요. 그냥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그리고 은혜였음을 그렇게밖에 표현을 할 수 없고 그것이 최고의 표현인 것 같습니다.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믿지 않으면 능력을 경험할 수 없어요. 오늘 본문 마지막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이 믿지 않았으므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했다. 반대로 믿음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이죠. 믿고 받아들이고 나아갈 때 예수님의 능력과 일하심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나의 예수님을 그리스도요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고 믿고 나아가야 됩니다. 내 안에 수많은 기적들과 이적들을, 은혜들을 베푸실 거라는 거예요. 왜? 내가 그분을 인정하고 믿으니까. 또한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 은혜를 무슬림과 같은 친구들에게, 또 자신의 선입견과 생각, 그리고 그것들에 붙잡혀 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흘러보내야 되는 것이 내가 해야 될 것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사명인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은혜를 주신 하나님, 구원해 주신 하나님, 그리고 그것을 사명을 발견하신 하나님. 할렐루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은혜 가운데 시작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주님, 저와 우리는 은혜를 입은 자임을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입니다. 내가 잘나서 똑똑해서가 아니라 주님이 그냥 나를 사랑해서 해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그 은혜를 받은 자로서 해야 할 것은 감사의 고백과 찬양하고 인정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무엇보다 또 그 은혜를 흘러보내는 자들이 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합시다.